네, 오늘 12월 28일 마지막 주 예배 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한 주도 잘 지냈나요? 네, 한 주도 잘 지냈나요? <clears throat> 네, 크리스마스 때도 보긴 봤죠. 몇 명은. 네, 크리스마스 때 정신 없어가지고 이제 제대로 못 보긴 했는데 크리스마스를 좀 잘 지내고 또 얼마 안 지나서 이제 저희가 또 주일날 이렇게 만나서 너무나도 반갑고 또 좋네요. 네. <clears throat> 네. 네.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나 해볼게요. 이제, 여러분들은 어디서 대단하다고 느껴본 적이 있나요? 어디서? 네. 대단하다. 네. 네. 저는 이제 여러 가지들이 있겠지만 높은 산 정상에 올라가서 그 풍경을 바라볼 때, 때로는 시골밤 하늘을 이렇게 바라보면은 그 수많은 별들을 볼 때 대단하다라고 느끼기도 하고요. 최근에는 손흥민의 왼발 프리킥을 보면서 아, 대단하다라고 느끼기도 했습니다. 진짜 너무 대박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것들은 우리들이 많이 감탄을 하고 대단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정작 하나님께는 감탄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언제부터 하나님께 감탄하지 않게 되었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다윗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쓴 시입니다. 그래서 다윗은요, 하나님의 그 위대함을 어디서 깨달았냐면요, 하늘을 보면서 깨달았습니다. 밤하늘을 볼 때도, 아름다운 세상을 볼 때도, 그리고 그 세상을 살고 있는 자신을 볼 때 감탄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8편 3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눈으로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하나님의 창조 속에 만들어진 밤 하늘에는 수많은 별들과 달, 그리고 끝없는 우주로 인해 다윗은 놀라운 영광을 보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것들이 다 하나님의 손가락으로 만들어진 것이죠. 이 손가락이란 표현은 진짜 하나님의 손가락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간을 위해 이 인간의 모습처럼 이 형태를 보여주신 것처럼 이 표현을 신학적인 용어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신인 동형론적 표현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순수한 영이고 육체를 가지고 계시진 않지만 인간을 위해서 그렇게 표현을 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손가락으로 뭔가 표현을 할 때, 특히 글씨를 쓸 때도 힘을 잘 줘가면서 세심하게 글씨를 쓰고, 그림을 그릴 때도 이제 강약을 조절하면서 색칠을 할 때도 강약을 조절하면서 조심스럽게 색칠을 해서 그림을 작업하듯 하나님께서도 오늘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그렇게 섬세하고 세심한 작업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과학자들도 다 알지 못하는 광활한 우주, 그리고 수십억 개의 그 별들, 그리고 그 수많은 행성들을 우리는 수백 년, 수십 년에 걸쳐서 이렇게 알까 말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아무것도 아닌 간단한 일로 만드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과 영광을 보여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기준에선 상상할 수 없는 만큼 능력으로 창조를 하셨던 것이죠. 이것이 지존하시고 또 전지전능하다라는 표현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우리는 작지만 그분 안에 존귀합니다. 다윗은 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보며 이렇게 외치는데요. 시편 8편 9절 말씀인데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돌리면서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하나님의 이름이 아름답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영광스럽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건 하나님이 창조하신 온 땅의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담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벚꽃을 볼 때 이 벚꽃이 너무나도 이쁘다라는 그 표현 자체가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표현하고 있고, 우리가 해변을 갔을 때 파도가 치는 것에 너무나도 이쁘고 그 먼 그 바다를 바라볼 때 이쁘다라고 표현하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표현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 꼭 바다나 하늘뿐만 아니라 식물, 나무, 동물들, 그리고 지금 이 세상을 살고 있는 우리들한테도 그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치 명화를 보면, 영화 아닙니다. 명화를 보면 그 화가의 실력을 알 수 있듯이 온 땅에 가득한 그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피조물을 통해 우리는 그 하나님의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분인지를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아이돌 또는 배우가 있다면 그 사람 이름을 들으면 기분이 좋습니다. 네, 저는 남수 이름을 들을 때 너무나도 기분이 좋습니다. 흔히 연예인들을 보면 카리나나 박보검 같은 이쁘고 멋진 사람들을 보면 기분이 참 좋아져요. 근데 얼굴만 봐도 더 재밌죠. 이런 것처럼 우리가 이것보다도 연예인, 배우보다도 그 하나님의 이름은 더욱더 아름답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온 세상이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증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별들도 하늘도 바람도 그리고 파도도 하나님이 얼마나 아름다운지를 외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파도를 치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외치고 있고, 벚꽃이 피고 벚꽃이 지는 것마저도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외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위대함을 알아갈수록 우리는 깨닫는 게 있습니다. 다윗이 깨달아서 지금 시편 8편 4절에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요. 우리 같이 화면 보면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아멘. 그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영광을 알면 알수록 바로 자신의 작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수많은 별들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지 않나요? 별들에 비하면 나는 진짜 정말 작구나. 그 행성들에 비하면 나는 진짜 먼지만도 못하는구나 라는 생각들을 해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우리는 과학적으로 볼 때도 그 수많은 은하계와 행성을 비유해 봤을 때 지구에 살고 있는 이 조그만한 존재밖에 되지 않다라는 것이죠. 다윗도 이 세상을 보면서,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자신을 보면서 똑같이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그 손가락으로 만드신 이 세상을 보며 내가 뭐라고 라는 마음이 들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학교로 비교하면요, 대한민국 기준 중고등학교 학생 인원수가 267만 명이 된다라고 합니다. 근데 전 세계 청소년 인원이 18억 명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수십억 중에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우리라는 것인데 그 18억 명 중에 시온이라는 사람을 알까요? 제가 청소년이라면. 네, 단순히 오늘 이 말씀이 자존감을 낮추게 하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시편 8편 5절 말씀입니다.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주 전체를 만드시고 작디 작은 우리를 생각하시며 돌보아 주셔가지고 지금 하나님께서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습니다. 그 우리 기준으로는 나의 존재가 너무나도 하찮고 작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그것보다도 더 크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여러분과 저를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영화와 존귀의 관으로 씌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매일마다 우리를 생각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그 문제, 학업, 친구관계, 가족관계, 그리고 일상의 사소한 거 하나하나까지 하나님께서는 다 아시고 그리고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셨다라는 것은 그냥 단순히 내가 많은 이들에게 그냥 칭찬과 이런 입 발린 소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왕족처럼 대해주신다라는 표현입니다. 우리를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도 더 소중하게 여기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성적이 좋지 않아도 외모가 뛰어나지 않아도 하나님 눈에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존귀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런 위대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이 그렇게 소중한 존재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 때 그 하나님을 믿으면서 자존감 낮지 말고 작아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사랑 앞에 당당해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특별한 존재라는 것이죠. 영광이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명예, 존귀, 뛰어난 업적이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성경적 영광이란 하나님의 존재와 성품이 드러나 사람과 세상이 그분을 인정하고 찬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그분 존재 자체로 나오는 아름다움과 위엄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밤하늘을 보며 감탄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은 온 우주에 가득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본질적으로 하나님께만 속한 것이며 오직 하나님만이 진정한 영광의 근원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조금이나마 경험하고 닮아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시편 8편에 아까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셨습니다 라는 말씀처럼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안에 살 때 우리도 영광스러운 존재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에 반대로 죄를 짓고 살아간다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깨진 게 당연하며 하나님을 떠나 살면 우리의 그 본래 영광을 잃어버리고 비참한 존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죄인인 우리를 대신해 수치와 모욕을 당하시며 십자가에서 모든 죄값을 치르셨습니다. 또 부활하심으로 죽음을 이기시고 영광스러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로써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회복되며 다시 영광스러운 존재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닮아가는 삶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의 영광을 닮아가려면 첫 번째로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정체성을 확인해야 합니다. 하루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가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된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적이나 외모, 인기 때문에 위축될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워주신 소중한 존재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자신의 정체성을 깨달을 때 하나님께 영광을 올릴 수 있을 것이고 또 그 하나님의 영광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공부할 때도 친구들과 놀 때도 가족과 함께 지낼 때도 하나님의 방식으로 따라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는 방식은 공의와 사랑입니다. 정직하고 성실하게 맡은 일을 감당하며 이기적이고 경쟁적인 태도를 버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서로를 격려하고 섬기는 태도로 살아갈 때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도 평소에도 많이 하지만 이제 가끔 낮이나 밤에 하늘을 바라봅니다. 그러면서 너무나도 아름답다 하면서 하나님의 그 위대함을 느끼기도 하죠. 한 장만 넘겨주시겠어요? 있나요 혹시? 네, 이거는 AI 사진이고요. 한 장만 더 넘겨주시면은 그냥 이제 간간히 이렇게 하늘 구름도 찍고 달도 찍고, 최근에 제 핸드폰에는 달이 없는데 예전 폰에는 달 사진만 한 100장이 넘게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풍경을 보면서 하나님의 위대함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잠깐 숨을 돌리고 이 세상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분인지 한번 이번 한 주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주를 만드신 분이 우리를 사랑한다니 놀랍고 감사합니다라고 하나님께 한 주 한번 기도하시는 그 한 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위대하시고 우리는 작지만 그분 안에 존귀합니다. 하나님의 위대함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 영광을 기억하는 한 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영광과 그리고 너무나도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 받은 영광을 다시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길 원하는데요. 주의 아름다움이라는 찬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 안에서 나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깨닫게 된 그때부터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올릴 수 있고 나의 것을 내려놓으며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을 바라볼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은 진짜 형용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세상을 바라볼 때, 때로는 같이 지내고 있는 친구들과 가족들을 바라볼 때 그 받는 은혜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순간순간마다, 그리고 가족조차도 친척, 친구조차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아름다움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이웃들에게 한다라기보다는 이번 한 주는 묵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인가? 내가 하나님보다 위에 서 있지는 않았는지, 하나님은 나를 그 자그마한 존재를 한 명 한 명 기억해 주셨는데 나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는지, 하나님께 구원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지금 나의 삶을 살고 있는지 않는지 한번 기억하고 묵상하면서 이 한 주를 자기 소망하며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아름다움은, 주의 아름다움은 말로 다 형언할 수 없고 주님의 그 놀라우심은 다 표현할 수가 없네. 누가 그 지혜를 깨닫고 누가 깊은 사랑 측량할까? 보좌에 앉으신 주의 위엄 아름다우신 주님, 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 우리 처음부터 고백합시다. 주의 아름다움은, 주의 아름다움은 말로 다 형언할 수 없고 주님의 그 놀라우심은 다 표현할 수가 없네. 누가 그 지혜를 깨닫고 누가 깊은 사랑 측량할까? 보좌에 앉으신 주의 위엄 아름다우신 주님, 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주님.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우리 목소리로 고백합시다. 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주님. 네, 우리 눈을 감고 같이 기도하길 원합니다. 기도 제목도 드릴게요. 우리가 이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기억하고 영광을 돌리는 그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다윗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그 너무나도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나의 존재를 깨닫고 다시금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고 나아가는 그 다윗의 고백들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그 아름다우심을 바라볼 수 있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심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혜였으며 주님의 그 영광이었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 다윗처럼, 이 다윗이 깨달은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과 그 아름다우심이 너무나도 크고 형용할 수 없사오나 우리는 그것보다도 작은 존재를 깨달았습니다. 주님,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자그마한 존재를 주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생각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같이 동행해 주신다는 것에 너무나도 감사하며 기쁨으로 주님께 영광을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 전에 우리의 삶을 살아왔다라면, 죄를 짓고 살아왔다라면은 다시금 나의 삶을 내려놓고 온전히 주님 앞에 나와 주님께 영광 올리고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 삶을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것, 오락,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바라보다 보니 하나님을 잊고 살아갑니다. 주님, 그런 삶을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아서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세상 피조물들과 다시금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께서 나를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워주셨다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학업, 성적이나 외모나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사랑해 주시고 영광 올려주신다는, 영광 주신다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며 그 세상 그 모든 것들의 이야기를 듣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굳건하게 서서 주님의 영광을 올리고 나의 그 모든 삶들이 학원을 갈 때도 밥을 먹을 때도 잠을 잘 때도 친구들과 놀 때도 가족들과 함께 할 때도 모든 주님께 영광 올리는 그 삶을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25년도 그 12월 마지막 주 예배를 주님께 드립니다. 오늘도 예배할 수 있게 하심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예배의 자리에 나와 주님께 찬양하고 기도하며 예배하게 하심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들의 삶은 나를 위해 살고 있고 죄를 쫓고 살고 있으며 세상의 기준에 맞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구원하시고 지금도 보듬어 주시고 기다리시며 사랑으로 품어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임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면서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영광으로 존귀의 관을 씌워주신 것처럼 지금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을 기억해 주셔가지고 우리가 사랑으로 지금 이렇게 자라나게 하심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그 세상 것들보다 온전히 하나님의 것을 찾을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이 나의 모든 삶들이 주님께 영광 올리는 삶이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 모든 만물들이 주님의 그 아름다움을 비추고 있으나 그 세상 만물들로 비교해 봤을 때 나는 너무나도 그 작은 존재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고백합니다. 주님, 자그마한 이 존재를 사랑해 주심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영광으로 존귀의 관을 씌워주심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내가 다시금 주님을 바라보며 그 주님의 사랑에 힘입어 나도 나의 모든 삶을 통해 주님께 영광 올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할 때도 행동할 때도 먹을 때도 잘 때도 누군가 함께 할 때도 모든 것이 주님의 영광 올릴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처음과 끝 주님께 맡깁니다. 이제부터 시작하는, 그리고 이 26년도 이제 시작합니다. 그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그 하루하루 주님께 의지하오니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보여주시고 필히 보여주시고 함께해 주셔가지고 하나님을 만나 새 사람의 모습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서 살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